안녕하세요. 오늘은 초가을에 나오는 연한 쪽파로 달달하면서 알싸한 맛 쪽파김치를 맛있게 담궈 볼게요. 쪽파 두 단을 뿌리와 잎 끝부분을 다듬고 깨끗이 씻어줍니다. 양념 만들기입니다. 고춧가루 1과 2분의 1컵, 멸치액젓 3분의 1컵, 까나리액젓 3분의 1컵, 새우젓 1스푼, 찹쌀풀 2분의 1컵, 배즙 3분의 1컵, 설탕 3스푼, 다진 마늘 1스푼, 매실액 3스푼, 물엿 1스푼, 통깨 2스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간을 보아 싱거우면 소금을 넣어줍니다. 저는 이대로 좋아 그냥 합니다. 양념 버무리기입니다. 양념을 쪽파에 버무려 주는데요. 양념을 뿌리 쪽에 얹어서 펴 발라줍니다. 쪽파에 간이 배이도록 10분 정도 둡니다. 쪽파를 한쪽 먹어보니 아삭하고 간도 딱 좋고 맛있어요. 끝으로 통깨를 뿌리고 마무리합니다. 맛있게 담근 쪽파김치를 저장통에 담아 반나절 실온에 두었다가 냉장고에 넣고 다음날부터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라면이나 국수랑 먹으면 더 맛있겠죠? 알싸하게 달달한 맛 쪽파김치 완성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요리로 찾아올게요.